할렐루야. 예, 우리 계속 이어서 우리 하나님 말씀에 함께 또 은혜를 잠시 또 나누도록 합니다. 아, 우리 찬양으로도 우리 지금 음, 빛으로 오신 주님을 찬양했고요. 예, 우리 또 그러나 그 전에 어, 주님 만나기 전에 예, 어둠 속에 우리가 방황했다는 거 우리 찬양의 가사에도 있잖아요. 그럴 때 한 줄기 빛으로 쫙 그 어둠 속에 막 갇혀 있을 때, 웅덩이에 빠졌을 때, 깜깜할 때 누가 빛이, 빛으로 그냥 후레쉬를 딱 비춰서 아, 손을 내밀어 주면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구사일생으로 예? 예, 빛으로 딱 비춰주면서 손을 잡아줬을 때 우리 주님이 그렇게 우리를 주님이 인도해 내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 그분이 든든한 우리 등대가 되시는 예수님이신 거예요. 오늘날 이 교회가 그래서 교회를 세워놓고 하나님께서 빛을 찾아 헤매는 어둠 속에서 방황하는 사람들이 찾아오게끔, 그래서 찬양 하나를 지금 하더라도 어떤 분은 그래서 지나가시다가 찬양 소리에 들어오시기도 하고요. 또 배가 고파서 <laughs> 교회를 찾아오시는 분도 계시고, 또 그야말로 주님이 이제 말씀을 오셨잖아요. 예, 말씀은 진리 등대라고 그러셨잖아요. 예, 그래서 어, 구약의 성막 안에 보면 우리 지성소 말고 우리 성소에, 성소에 지금 이 예, 부분이 나와 있습니다. 금촛대 일곱 개의 금촛대가 예, 나와 있는데, 그 촛대는 그 바로 옆에 가운데에 향단이 있고 그 옆에는 떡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 우리 지금 이 시대는 이렇게 하나님과 함께 예배를 드리게 됐지만 그때 당시에는 성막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대제사장만이 또 지성소라는 가장 끝에 있는 그 법궤가 있는 그 자리에 대제사장만 들어가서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다음에 그 다음 것이 바로 어 이제 전체를 얘기하는 성소라 그러는데 거기에 금촛대가 일곱 개가 다 있었습니다. 할렐루야. 금촛대는 어디에 나와요? 요한계시록의 이 장에 우리 일곱 교회를 상징한다. 그래서 저 여러분이 이제 그 불빛, 그 금촛대에 그 나타나는 그 빛이 일곱 교회를 상징한다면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예요. 그러면은 교회라는 뭐 하는 곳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빛을 만방에 퍼쳐야 돼요.
어둠이 지금 어둠 속에 지금 갇혀있는 자들에게 우리는 계속 빛을 나타내야 된다. 할렐루야. 그것이 등대 역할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우리 하나님의 진리 등대지기가 됩시다. 할렐루야. 우리 옆에 분에게 한번 인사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진리 등대가 등대지기가 됩시다. 진리 등대가 등대지기가 됩시다. 하나님의 진리 등대를 잘 지켜야 돼요. 할렐루야. 예, 예, 지키는, 지키는 사람은 그 자리에 항상 있어야 돼요. 그러면 안 그러면 불빛이 꺼져버려서 사람들이 지나가다가 그게 거기서 길을 잃고 헤매던 사람이 예, 바다에서 그냥 다시 표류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등대지기라는 건 뭐야? 원두막, 원두막 아시죠? 시골에 원두막 지기 있잖아요. 누가 서리해 갈까봐 <laughs> 그거 딱 지켜보고 있잖아요. 불침번 쓰고. 예, 그 우리 집 앞에 원두막이 있었잖아요. <laughs> 근데 거기서 제가 <laughs> 어렸을 때니까 <laughs> 수박하고 어, 참외를 어, 딴 집에서 이렇게 <laughs> 심었는데 제 생일이라고 친구들이 파티해준다고 그거 가지고. <laughs> 근데 달빛이 <laughs> 너무 밝은 거예요. 그냥 거의 보름달, 보름달인 것 같아요. 제가 아, 그 유월생이니까 에, 그때 거의 휘영청 아주 달이 그냥 너무 밝게 떠갖고 바로 위에 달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들키지 않겠어요? 원두막, 원두막에서 사람이 지키고 있었다니까. 근데 그걸 모르고 알기는 아는데 몰래 이제 밭고랑을 타고서 이렇게 기어서 기어서 갔는데 결국에는 그걸 담아갖고 나오는 도중에 이제 들킨 거예요, 친구들이. 그래서 겨우 그래도 몇 개를 가지고 와서 친구들이 파티를 해준다는 거예요. 학교 다닐 때 그런 추억이 있는데 원두막에 그거를 지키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그렇듯이 우리 교회에 우리 등대지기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가시고 성령 보혜사 성령께서 오셨잖아요. 그러니까 그분을 의지하고 저와 여러분이 그 역할을 대신해야 된다는 거죠. 할렐루야. 그래서 일곱 교회 중에 두 교회만 하나님께서 칭찬하셨어요. 등대 역할을 일곱 교회 중에 다섯 교회는 제대로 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지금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우리 진리 등대의 지기의 그 역할을 잘 감당하고 있는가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될 줄 믿습니다.
두 교회만 칭찬을 받았어요.
아멘.
이렇게 다시 한번 우리가 뜨거웠던, 아까 제가 처음 주님 만났을 때의 그 말, 말씀을 드렸어요. 뜨거웠을 때의 그 첫사랑의 그 감격을 우리는 다시 한번 돌아봐야 되고 돌이켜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첫사랑의 뜨거운 그 감격의 그때를 다시 우리가 한번 뒤돌아봐야지 돼요. 그럴 때 다시 우리 신앙이 회복이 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두 개처럼 우리가 칭찬을 받아야 되잖아요. 야, 역할을 참, 긴, 그 등대지기로서의 그 삶을 잘 살고 왔구나. 네? 우리 주님을 만날 때 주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그 역할을 잘 감당한 것을 보시고 주님이 기뻐하실 수 있는 칭찬하시는 면류관 받는 저 여러분이 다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안 그러면 책만 받으면 뭐 할 거야? 우리 면류관은커녕은 개털 모자를 <laughs> 닭털, 꽁털 모자를 쓸 수도 있어요. <laughs> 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칭찬하실 수 있다, 있기에 찬양이 됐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걸 그대로 우리가 하면 돼요.
아멘.
그때 그때 하나님 맡기시는 일들이 있잖아요. 어, 그게 우리는 앞으로 나가서 또 전해야 될 자는 앞에서 전하고 또 뒤에서 돕는 자는 뒤에서 돕는 거. 교회, 하나님의 나라 이 교회에 와서 여러분들이 하는 그 모든 것들은 주님의 나라의 빛이 되어서 여러분들이 빛을 비치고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것을 우리 갈 길을 몰라 방황하는 영혼들에게
아멘.
오늘 여기 한 영혼 보내주시옵소서. 그 갈 길을 몰라 방황하는 영혼들에게 우리가 어찌됐든 가서 또 우리 또 앞에 내 앞에 왔을 때 그들에게 빛을 비춰줘야 되는데 우리 안에 진리의 말씀이 더 많이 쌓여야 그 말씀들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전해줄 수 있어요. 할렐루야. 제가 전도하면서 신학교로 가기 전에 한계가 느껴지더라니까요. 전도를 하는데 아, 처음에는 간증만 갖고 이제 <laughs> 그 미천이 바닥이 나는 거지. 어 그래서 아 이게 말씀을 좀, 좀 알아야 이거 대꾸를 할 텐데. <laughs> 어 그쪽에서 아유 아유 지옥은 만 원이랬는데 뭐 어? 무슨 그런 소리 하냐고 막 이러면 어, 아무 말도 못 해봐요. 그냥 창피하잖아요. 그리고 자존심도 상하잖아요. 또 내 안에 계신 성령이 안 기뻐하시잖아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서 이거를 대꾸를 해서 저거를 탁, 탁 꺾어야 되는데 아마 그런 생각들을 하는 것들을 하나님이 이제 다 벌써 아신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서 답변을 할 것이냐. 저쪽에서 질문을 할 때 답변이 이게 답이 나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간증도 이제 뭐 쓸 때가 있고 아닐 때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말씀으로 또 하자니 말씀을 다 또 알 수도 없고, 야, 이걸 어떻게 해서 대답을 해야 될까? 그랬더니 하나님이 나중에 이제 신학교 갈 때 공부로 말씀에 더 공부를 해라고. 주님이 그래서 하다 보니까 또 전도사 되고요. 하다 보니까 이렇게 더, 더 많은 말씀들을, 말씀을 더 많이 접할 수 있게 하나님이 내 자신서부터 그 말씀이 내 안에 빛으로, 빛으로 더 올 수 있도록 그렇게 주님이 하셨더라고요. 그렇게 내 안에 쌓일 때에 입에서 나오는 게 말씀이잖아요. 그 말씀 먹었으면 말씀이 나와야지. 빛이 들어갔잖아요. 빛을 먹었으니까 빛이 나와야지. 할렐루야! 빛을 먹었잖아요. 그러니까 빛이 나와야지. 먹은 게 나오지 뭐 먹지 않은 게 나오겠어요? 그냥 밥을 많이 먹으면 나와. 그렇잖아요. 나온다니까. 그 빛을 먹었으니까 빛이 나와. 주님의 말씀이 진리, 진리의 말씀을 우리가 먹고 자꾸 쌓이니까 그 말씀들이 나도 모르게 사람들에게 자꾸 나오는 거야. 그럼 그 말씀 한, 한 말씀에 죽을 영혼을 살릴 수도 있다 이거야. 지금 문제 만난 사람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거야. 소망을 줄 수 있는 거야. 할렐루야. 또 우리 자신이 먼저, 우리가, 우리가 먼저, 내 자신이 먼저 지금 문제 속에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 하면서 그 문제 속에서 날마다 헤매고 있으면, 방황하고 있으면 어떻게 해요? 그렇잖아요? 우리는 아, 주님이 이렇게 살아계시다라는 것들을 사람들에게 간증하고 자꾸 자랑해야, 아, 사람들이 그럼 나도 그렇게 교회 가면 예수를 믿으면 나도 저렇게 인생이 바뀔 수 있을까? 이런 역사를 일으킬 거 아니겠어요?
아멘.
근데 우리가 간증이 없으면 사람들에게 가서 어떻게 우리가 유대감을 갖겠냐 이거죠. 그러니까 관계 전도라는 것이 있어요. 그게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다짜고짜 그냥 모르는 사람에게 하는 것보다 옆에 아는 사람들을 저렇게 우리 또 소개해서 이렇게 나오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렇게 관계를 맺고 있다가 예수님을 전할 때 어느 정점에 그들이 생각과 마음이 바뀌어질 수 있어요. 그러면은 주님 앞으로 인도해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진리 등대로 오신 것처럼 우리가 등대로서의 이제는 우리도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데, 우리 안에 말씀의 그 빛이 많이 들어와야 사람들에게 어둠 속에 있는 자들에게 가서 전할 수 있습니다. 또 전할 때에 그들이 그 속에 어둠이 떠나가면서 빛이 들어가요. 그래서 어? 좌절하고 실망하고 낙심했던 사람들이 다시 힘을 얻고 일어난다는 거예요.
아멘.
절망 가운데 있을 때 얼마나 힘이 들어요. 그죠? 몸이 다 처져버려. 사람이 마음에 죽고 사는 거예요.
아멘.
그렇잖아요. 마음이 다 상심이 되면 몸이 다 처져버려.
아멘.
근데 마음이 살면 다 살아.
아멘.
다 살아난다.
아멘. 아멘.
그래서 물을 지키는 만한 것보다 더 내 마음을 지키라.
아멘.
잠언서 사 장 이십삼 절의 말씀이잖아요. 이번에 우리, 우리 권사님 목사님께서 오셔서 전하신 말씀. 그래서 마음의 정원과도 같은 게 우리 영혼입니다. 영혼. 예? 그래서 우리 심령이 다치면 우리 몸도 다 소용이 없어져요. 그래서 오늘 우리 심령들이 지금 병들고 상처받아서 지금 방황하고 고통받고 아파하는 그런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는 이제 찬양이 됐든 말씀이 됐든 또 여러 가지 우리 또 힘든 사람들에게 가서 우리가 붙들어주는, 섬겨줄 수 있는 저 여러분 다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어, 그 사람들에게 예수님 전하고 전할 때에 에, 새롭게 변화된 그들의 삶을 보면서 얼마나 우리 마음도 기쁘겠어요, 그죠? 우리 하나님께서 그들 향해, 여러분 향해서 기뻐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서 이 말씀을 우리 마음에 잘 새기시고 등대의 우리 그 역할, 등대지기로서의 우리 등대 지킴이, 등대 지킴이 우리가 먼저 먼저 지켜야 돼요.
아멘.
주님 말씀대로 우리가 먼저 지키셔야 돼요.
아멘.
주님이 이제 등대는 바로 그 자리에서 빛을 나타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먼저 지켜야 돼요. 수호 아시죠? 우리가 지킨다는 것이 수호예요. 지켜. 그래서 주님의 말씀, 이 진리의 말씀을 내가 먼저 지켜야 사람들에게 예, 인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아이고, 지는 뭐 별로 해주지도 않으면서, 예? 지는 별로 뭐 봐, 봐, 봐야 뭐 별 볼 일도 없다. 이렇게 생각하면 그 사람의 말에 신빙성이 없습니다. 신빙, 신빙. 그래서 신뢰하는 그런 말이 돼야지 되는 거죠.
아멘.
그 사람을 보고 사람들이 쫓아가게 돼 있잖아요. 예, 예, 우리 안에 작은 예수, 정말 작은 예수로서 주님이 내 안에 계시면 우리가 작은 예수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어떠셨을까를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아, 이럴 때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을까? 그거 작은 예수잖아요. 우리가 그러면 아, 예수가 왜 좋다고요? 어? 그러면 그거 완전히 어, 도매급으로다가 주님 욕먹이는 거잖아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아, 난 예수님이 아니지만 예수님처럼 나도 한번 어떻게 그 이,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셨을까? 아, 우리 한번 그렇게 돌아보면서 역지사지로 그렇게 한 번씩 돌아보면서 우리 주님의 말씀을 오늘 또 진리의 말씀을 내 안에 담으시고 그 빛이 나가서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고 우리 주님 나라 갈 때까지 빛이 되시는 주님이 여러분의 길을 환하게 밝혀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실망과 좌절에 빠진 우리, 우리 또 그런 분이 계시다면 우리 주님 앞에 주님 빛이 되신 그분 앞으로 나오시면 우리 인생의 앞의 여정을 밝히 보여주실 수 있습니다. 예, 오늘 이 말씀 마음에 잘 새기셔서 우리 모두가 주님 나라 가실 때까지 승리하는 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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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